안녕하세요.
아, 예. 아, 반갑습니다. 차진석입니다. 예. 아,
안녕하세요. 반가워요, 진석 씨.
아, 예, 뭐 최준 사장 맞죠? 예?
아, 네, 맞아요. 너무 멋있다.
아, <laughs> 또 서비스 멘트 죽이네 또. 아유, 반가워요. 아, 네.
우리 귀여운 꼬마 아가씨 안녕하세요. 나 오늘 되게 기분 좋아 보이죠? 나 빵 먹고 와서 배가 뽀야뽀야해서 그래서 기분 좋아요. 우리 귀여운 꼬마 아가씨도 빵 좋아하잖아, 그죠? 최준 오빵. <laughs>
자,
나는 빵돌이, 당신은 빵순이. 빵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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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이야.
아, 따. 아니, 잘 지냈어요? 아, 네, 지금 오랜만에 보니까 더 이뻐졌네. 아, 근데 우리 최준 사장님이 항상 이렇게 통화로 재밌게 해주시나 보네. 어? 유머러스하고 아주 개그맨이야, 개그맨. 어?
나 재밌어요? 그런 얘기는 많이 들어요. 되게 유머러스하고 젠틀하고 매너 있다는 얘기는 많이 들어요. 우리 귀여운 꼬마 아가씨도 나한테 그런 얘기 많이 했잖아요.
<laughs>
그렇죠? 맞아.
아, 뭐 유머러스.
진석 씨가 보는 눈이 되게 좋다.
아, 예, 예, 예. 아니, 내가 보는 눈이 참 좋은데 그 보는 눈에 살짝 거슬리는 게 있는데 참 재밌고 한데 그 머리 앞머리 뭐여 이게? 어? 아니, 어디서 어디 미장원이요? 어? 나 거기 주소 좀 알려줘. 나 가가지고 저 원장이랑 한바탕 하게. 아니, 사람을 이렇게 만들어두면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이게? 예?
너무 멋있어가지고. 왜 그렇게 찾아갈라 그래요?
아니, 멋이.
그러지 말아요. 괜찮아요.
<laughs> 참.
그리고 거기는 조금 비싼 샵이어서 그냥 들어가기도 힘든 곳이어서요. 그냥 진석 씨 다니던 뭐 미용원 또는 이발관에 가시는 게 오히려 더 편할 수 있어요. 너무 멋있다고 따라하지 말아요.
아,
고마워요. <laughs>
아니 뭐 돈이 뭐가 문제예요. 나도 어? 강남 가서 해서 강남 가서 어? 강남 가서 하고. 아니, 돈 걱정하지 마라. 아니, 지금 사람을 머리를 이렇게 만들어놨는데 이게 뭐, 야, 요즘 시대에 이런 머리 하는 게 어딨어? 나 그 원장 좀 혼내켜야겠네. 예? 진짜로.
다행이다. 그래도 돈은 있으신가 봐요. 천만다행이에요.
아, 치.
그것도 <laughs> 없으면
아, 뭐 남자가 당연히 돈이 있어야지.
네.
그래야 뭐 내 여자도 지키고 내 가정도 지키는 거지. 당연한 걸 물어보고 있어. 응?
응원할게요. 꼭 지키세요. 응원할게요.
예.
예, 감사합니다. 예.
꼬마 아가씨, 우리 진석 씨 같이 응원해줘요. 응원 같이 할까요? 힘내라 힘, 힘내라 힘. 잘한다.
<laughs>
<laughs>
아유, 아 근데 참, 아니 우리 최준 사장님이 참 매력이 많네. 어? 근데 참 매력 많고 살아도 좋아 보여. 내가 사람 보는 눈이 좀 있거든. 근데 좀 이비인후과를 좀 가야 될 것 같은데? 응? 코에서 이게 콧소리가 너무 앵앵거리는 게 그걸 그러면은 내가 듣기로 그 카페 사장 한다 그러던데 손님들이 안 좋아해. 응?
저희 손님들은 제 목소리가 좋아서 오시는 분들이 많아요. 그리고 우리 귀여운 꼬마 아가씨도 제 목소리를 좋아해서 저랑 통화하는 거를 굉장히 좋아하죠. 이비인후과는 진석 씨가 가야 될 것 같은데요. 코를 자꾸 만지시는 거 보니까 이비인후과에 가셔서 한번 검진을 받아보는 게 어때요? 내가 추천해 줄게요.
아, 나 건강검진 싹 다 받아가지고 나 건강해. 전혀 문제 없어. 예? 아, 이거 뭐 그건 그렇고 나 저기 우리 여기 잠깐 얘기를 할 거니까 우리 최준 선생님 잠깐 시간 좀 내주셔. 예? 잠깐만.
말씀하세요.
아니 뭐 잘 있었어요? 아, 나 진짜 일주일 내내 생각나더라고. 아, 나 눈앞에 자꾸 아른아른거리는 게, 야, 이 솔찬이 이거 이 차진석이가 진짜 폭 빠졌구나 생각이 들더라고. 어. 아, 내가 이번 주에 진짜 바빴거든. 어? 진짜 일이 너무 많아가지고 일이 계속 잘 돼. 어. 그런데 그 마음이 걸리는 게 내가 저번에 소고기 사준다 했는데 소고기를 못 사줘가지고 하, 이거 이번 주에 시간 되나? 응? 내가 데리러 갈게. 주소만 찍어. 응. 아니 뭐 이번 주 안 되면 다음 주라도 만나자고. 나 20분이면 쏘니까 수원에서. 어? 말해요 말. 응.
혹 우리 귀여운 꼬마 아가씨 약간 부담스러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혹시 만약에 너무 부담스러우면 안 나가도 괜찮아요. 걱정하지 말아요. 준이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아도 돼요.
아, <laughs> 예, 아이고.
아, 진석 씨 미안해요. 혹시나 부담스러워할까 봐 제가 얘기한 거예요.
아, 예. 아, 뭐 쓸데없는 참견 감사합니다. 예. 아, 나 잠깐만 좀 얘기할 얘기가 많아가지고. 아니 하여튼 내가 그쪽을 만나고 나가지고 아 정말 많은 생각이 들더라고. 내가 왜 이렇게 열심히 살았나? 응? 내가 20대 때 왜 20대부터 지금까지 왜 이렇게 열심히 달려왔나 봤더니 아, 나 그쪽 만나려고 그런 것 같아. 근데 그쪽이랑 연락하고 나서 일도 잘 되고 진짜 인생 참 열심히 살기 잘했다 이런 생각도 들고. 왜냐면 내가 진짜 야, 뭐 준비가 됐거든 솔직히 얘기해서. 그래가지고 참 아, 딱 타이밍이란 게 딱 이런 거구나 생각이 들었어요. 아니 왜 최 선생님 표정이 왜 이래? 왜 이렇게 말이 없어?
아, 저까지 같이 지적이면 우리 귀여운 꼬마 아가씨가 더 괴로울 것 같아서요. 그냥 저는 차라리 가만히 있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계속 귀에서 거슬리는 소리 나면 안 좋잖아. 그냥 나 나가 있을까요? 오늘은 둘이 대화하실래요? 난 그게 오히려 나을 것 같은데. 왜냐면 둘이서 이렇게 시끄럽게 얘기하는 것 자체가 꼬마 아가씨가 안 좋아할 것 같아서요.
아니요, 아니요. 나갈 필요 없어요. 나갈 필요 없어. 아, 뭐 우리도 서로 초면인데 조금 이렇게 얘기 좀 하고 나눠야지. 예. <laughs> 참. 내가 그 얘기했나? 근데 집에 그 베란다 공사를 해가지고 또 확장이 됐거든. 집에다가 이제 어항을 살짝 만들어봤어요. 예. 아니 뭐 어차피 내 집인데 뭔 상관이야. 내 집이야, 내 집. 내 집에 뭐 내가 뭐 기둥을 세우든 하든 뭔 상관이야. 어? 보러 와요, 보러 와.
진석 씨가 집이 있나 봐요.
예, 뭐 집 없는 사람도 있어요?
너무 대단하다. 짝짝짝짝. 너무 대단해요, 집 있는 거. 근데 집 없는 사람은 없지만 집이 있다고 해서 모두가 행복하진 않다고 생각이 들어요. 물질적인 걸 따라가면 절대 행복을 찾을 수 없어요. 그건 우리 꼬마 아가씨도 잘 알죠. 나랑 대화 많이 했으니까. 행복과 돈은 비례하지 않고 사랑 또한 비례하지 않잖아. 맞죠? <laughs>
아, 또 우리 또 최준 사장님께서 참 좋은 말씀을 많이 하시네. 아, 맞는 말이요. 예. 아, 돈으로 사랑을 어떻게 사?
맞아요.
돈으로 사랑을 못 사요. 대신에 돈이 없으면은 사랑을 유지할 수가 없어. 이 꼴은 뭐냐? 어? 남자 능력이 있어야 된다. 어? 내 여자, 내 가정은 내 능력으로 지켜야지. 그 말로만 뻥끈뻥끈 하고 이러면은 아마 순간적으로 좋지만 절대 오래 못 가. 내가 사회생활 17년 하면서 내가 터득한 거예요. 어?
그 터득 대단해요. 너무나 대단한 터득이에요. 되게 훌륭하다.
<laughs> 예, 제가 좀
꼬마 아가씨. 말씀하세요. 미안해요.
아, 아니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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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 아, 대체. 아니 근데 뭐 얘기 들어보니까 뭐 최 사장님 뭐 여기저기 유학도 많이 다니셨다 하는데.
유학 많이 다녔어요. 그래서 영어도 조금씩 구사하는 거고 <clears throat> 미안해요. 원래 같았으면 더 영어를 많이 썼을 거예요. 그런데 진석 씨 있어서 지금 많이 자제하는 거예요. 왜냐면 잘 못 알아듣고 하면 불편할 수 있잖아요. 같이 understand하고 하는 게 좋으니까. 아, understand은 이해라는 뜻이에요.
아, 예. 알아요. Understand. 알아요.
맞아요. 다행이다.
그걸 누가 몰라? 예? 아니, 아, 뭐 나 솔직하게 얘기할게. 최 사장님 뭐 공부도 많이 하고 가방끈 긴 것 같은데 나 솔직히 뭐 가방끈 짧아요. 예? 나 대신에 열심히 일했어. 응? 열심히 일하고 근데 이거만 말씀드릴 수 있어. 내가 가방끈은 짧은 대신에 이 다리 하나는 엄청 길어. 예?
아, 진석 씨 다리가 기시구나.
예, 운동했어요.
기르면 기차, 기차는 빨라, 빠르면 토끼.
예?
아, 나 가사 틀렸죠? 아, 토끼가 아닌데.
뭐라고?
빠르면 토끼. 아, 토끼 아니죠. 꼬마아가씨, 그 다음 가사 뭐예요? 나 실수했어. 나 기억이 안 나서 미안해요.
뭔 끼?
빠르면 토끼. 아, 그거 아닌데. 나 뭐였는지 기억이 안 나. 왜 그러세요, 진석 씨?
아유, 아니에요. 아, 간만에 아주 재미난 통화를 하고 있네.
나도 너무 재밌어요, 이 통화가.
야, 우리
그런데 꼬마 아가씨랑 나랑 단둘이었으면 더 재밌었을 텐데. 그건 조금 아쉽다.
<laughs> 야, 또 최 사장님 참 이 여심을 녹이는 재주가 참 다양하네. 예?
아니에요. 나 여심 녹이는 사람 아니에요. 그냥 한 여자만 좋아하는 사람, 그런 사람이죠. 오늘 이렇게 힘들게 대화하고 나서 우리 귀여운 꼬마 아가씨 코 잠들어요. <laughs>
내가 잠깐 한마디만 할게요. 예. 저기 잘 들어요. 예, 방금 최 사장님이 뭐 한 여자만 바라본다 했는데 그러면서 뭐 호니 뭐 오빵이니 뭐 과연 저 양반이 이 말 그쪽한테만 했을까? 응? 내가 사회생활 17년 하면서 별의별 사람 다 봤어. 내가 이런 유형 딱 알아 내가. 응? 말로만 떠들면서 어? 월화수목 금토일 다 연락한 여자들 다르다고. 어? 이런 남자가 예? 말 맞다나 여자한테 제일 상처 주는 남자예요. 말로만 저렇게 기분 좋은 말 해놓고서 결국 책임도 안 지고 도망갈 사람이란 말이에요. 예? 맞잖아요 지금. 왜 말을 못해요? 예? 말로 말하고 뭐 한 거 있어? 맨날 약속 약속 거리고 약속 지킨 거 있어?
야, 차진석!
왜 최준?
내 여자 앞에서 함부로 말하지 마.
누가 네 여자예요? 내 여자예요.
저기 우리 귀여운 꼬마 아가씨, 나 미안해요. 갑자기 언성을 높여서 정말 미안해요. 나 오늘은 먼저 나가볼게요. 잘 자고 오늘은 너무 미안해요. 안녕.
아니 뭐 기분 좋은 시간 만들어 주려고 했는데 뭐 좀 오해가 좀 있는 것 같은데. 아, 미안하게 됐습니다. 예. 오늘은 들어가서 푹 쉬시고, 예. 내가 뭐 내일 연락하든 할게요. 예. 네, 잘 자요. 예. 미안해요. 예.
네가 너무 고맙잖아. Oh baby. 네가 너무 예쁘잖아. Oh, 눈을 뗄 수가 없어. 내 눈엔 너만 보여. 미안해요. 나 사과의 의미로 노래했어요. 오늘 안 보여준 모습 보여줘서 정말 미안하고 내일은 오늘보다 더 좋은 모습 보여줄게요. 안녕.